전체 국민 중 열의 일곱은 불교 신자라는 스리랑카. 이곳의 한 사원에 희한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데 벌써부터 소문 듣고 찾아온 사람들로 북적이는 사원. 뭐 재미난 구경거리라도 났나요? 겉보기엔 그저 평범해 보이는 코끼리와 꼬마 스님이네요. 그런데 왜들 호들갑이래요?
සතා තිත්තන් සතා වුණත් දරුවන්ට ආදරේ කියලා නිකන්. පුංචි දරුවන්ට ආදරේ කවුරුත් කියන එක තමයි ඉතින් කියන්නේ.
අපි දන්නේ නැහැ හේතුවක්. එයා අදහස් වෙලා ආදරේ.
코끼리가 꼬마 스님과 사랑을 나눈다? 놀라운 아시아 두 번째 이야기, 꼬마 스님과 코끼리 엄마. 코끼리를 왜 스님의 엄마라고 하는지 일단 관찰해 보기로 했다. 팔백 킬로그램의 거구로 그림자 경호는 기본. 낯선 사람이 꼬마 스님 손목이라도 잡을라 치면 코끼리 허락 없이는 꿈도 못 꾼다나? 경호는 오직 이 꼬마 스님에게만 해당되는 일. 이런 코끼리 행동이 사람들에겐 그저 신기하기만 한데 이들을 모자지간이라 하는 것은 이런 특별한 애정 표현 때문이리라.
අලියත් එක්ක මේ පොඩි හාමුදුරුවෝ තියෙන සම්බන්ධය සමහර පෙර ආත්මයක තියෙන සම්බන්ධයක් වෙන්න පුළුවන් කියලා අපි බෞද්ධ ආගම පිළිපදින අය හැටියට අපි විශ්වාස කරනවා.
코끼리와 꼬마 스님이 인연을 맺게 된 것은 사 년 전. 꼬마 스님 난다키티는 갑작스런 사고로 부모를 잃으면서 자의반 타의반 출가를 결심했다. 그때 난다키티의 나이 네 살. 부처님의 가르침을 알기에 너무 어렸던 꼬마 스님은 동갑내기 코끼리 쿠마리를 만나 특별한 인연을 맺는다. 수행에 있어 벗만큼 소중한 것이 없듯 코끼리 역시 난다키티를 따라다니며 불가의 법도를 익혔다는데 부처님만 보면 무조건 인사. 우연히 만나 서로의 동행자를 자청하고 나선 꼬마 스님과 코끼리 쿠마리. 인간과 코끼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이들의 만남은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 물 한 잔, 밥 한 사발이 전부인 아침 공양 시간. 꼬마 스님은 불평 한마디 없이 의젓하다. 이 모든 것이 수행의 과정이기 때문인데 아침 식사가 끝나기가 무섭게 태도 돌변, 어딜 그리 바삐 가시나? 오라, 코끼리 만나러 가셨군요. 쿠마리에게 먹이 주는 일은 사 년 동안 단 하루도 거르지 않은 꼬마 스님의 소임이라고. 오늘은 과일을 잔뜩 준비해온 신도 덕분에 오랜만에 진수성찬, 운 좋은 날이다.
코끼리 쿠마리의 식성까지 꿰뚫고 있는 꼬마 스님. 이심전심 꼬마 스님의 정성에 코끼리의 눈빛도 달라지는데.
අලියට උදේට බඩගිනි ආවා. මං කෑම ගොඩක් දුන්නා. ලොකු අඳුර දන්නකොට මට බයිනවා, ඒක මට ප්‍රශ්නයක් නෙවෙයි.
입안에 착착 달라붙는 찹쌀떡이 이보다 더 찰질까. 한바탕 아침 운동도 같이 하고 기분이 좋아질 대로 좋아진 꼬마 스님. 보통 사이라면 엄두도 못 낼 일이다. 꼬마 스님에게 코끼리는 놀이터이자 안식처인 셈. 위안을 얻기는 코끼리도 마찬가지다. 뛰어놀기 좋아할 나이 여덟 살. 쿠마리는 제 또래 코끼리보다 틈만 나면 자신을 찾아오는 꼬마 스님 재롱 덕분에 마냥 즐겁기만 한데. 제가 아들 하나는 잘 키웠죠. 이처럼 꼬마 스님과 코끼리의 사랑이 유별나다 보니 유명 아닌 유명세를 탄다고. 불교에서 코끼리는 성스러운 동물로 여겨 가족의 건강이나 복을 기원하는 의식에 종종 등장하는데.
බඩ යන්නේ වස්තුස්සන්න දෙයියෝට මොන අලිනෙමු. ඒක හන්ද මුන් යටින් යන්නේ බඩ යටින් යනවා වස්තුස්සන්න ඒකට තමයි තියාගෙන ඉන්න කෙනා.
그 옛날 석가모니를 보호한 코끼리처럼 꼬마 스님을 보살피는 쿠마리의 모습이 무사람들에겐 영험함을 느낄 수도 있을 터.
බුදුහාමුදුරුවෝ මේ එක්තරා වනාන්තරයක භාවනානුයෝගී වෙන්දද්දී හස්ති රාජයෙක් තමයි බුදුහාමුදුරන්ට උදව් කරලා තියෙන්නේ. උපකාර කරලා තියෙනවා. කෑම ගෙනත් දීලා තියෙනවා. ඒ අවශ්‍ය පරිසරය සකස් කරලා දීලා තියෙනවා ඉන්න.
한참을 코끼리와 놀다 교실로 돌아온 꼬마 스님. 그런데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
අනේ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걸까?
ආ කොලෙ කමක් නෑ කියන්න. මට මොකක් කියන්න බෑ. මම රත්නසිරි කිව්වනේ මන්ට මෙයා වෙනුවට මේ කස්සප වෙනුවට ජමෙන් කියලා.
오늘은 인근 마을로 공양하러 가는 날. 주지 스님의 특별 명령에도 불구하고 꼬마 스님은 안 갈 모양이다.
옷을 많이 좀
사원에 홀로 남아 뭘 하시려는 겁니까? 선배 스님 일행이 떠나기가 무섭게 어디론가 향하는 꼬마 스님. 그러면 그렇지, 꼬마 스님이 달려간 곳은 바로 코끼리 쿠마리의 보금자리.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둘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절호의 찬스. 이들의 사랑을 누가 말릴 수 있을까? 아무도 못 말린다, 못 말려.
මං එයාට ආසයි. එයාට මං ආදරේ. එයාත් එක්ක සෙල්ලම්
그런데 시간은 왜 이리 빨리 흐르는지 꼬마 스님이 코끼리와 노느라 정신 팔린 사이 호랑이 주지 스님이 돌아오셨다.
මේ නන්දකිත්ති හාමුදුරන්ව හොයාගෙන එන්න පොඩි හාමුදුරන්ව.
මම ඉක්මනට ගිහලා හොයාගෙන එන්නම්. මම ඉක්මනට ගිහලා හොයාගෙන.
이런 상황이 심상치 않다. 꼬마 스님, 지금 그러고 계실 때가 아니에요. 현장에서 잡혔으니 발뺌을 할 수도 없는 상황.
අලිය බලන්න ගියාද? හ්ම්. ගොඩක් වෙලා එතන හිටියද?
코끼리 사랑도 좋지만 수행자로서 규율을 어긴 것은 그냥 넘어갈 수 없는 법.
ඔය ගියේ මෙච්චර වෙලා මේ මේ දානකට යන්නේ නැහැ කියලා නේ කිව්වේ.
아니나 다를까 어떠한 변명도 주지 스님의 화를 가라앉힐 수는 없었다.
කොච්චරවත් අලිය ළඟටම යන්න. ඈ යන්න එපා, එන්න එපා කියාපුවම කොච්චරවත් අලිය ළඟට යන්න. මින් පස්සේ අලිය බලන්න යන්න එපා. හොඳද?
결국 최악의 사태, 접근 금지 명령이다.
은혜를 갚는 제비가 있다? 잠시 후 태국판 흥부전, 제비와 한 스님의 애틋한 사연을 소개합니다.
මින් පස්සේ අලිය බලන්න යන්න එපා. හොඳද?
접근 금지 명령은 코끼리에게도 내려졌다. 발에 족쇄가 채워진 쿠마리. 이런 쿠마리의 모습이 꼬마 스님은 그저 안쓰럽기만 한데 어느새 코끼리의 눈에도 눈물이 고인다. 사 년 동안 단 한 번도 떨어져 본 적이 없는 코끼리와 꼬마 스님. 이들의 이별식은 이렇게 한참 동안 계속됐다.
හාමුදුරුවෝ ඔයා කියන්න මොනවද කියන්න?
그날 저녁 예불 시간. 동료 스님들의 우렁찬 예불 소리와는 달리 여관에서 예불에 집중을 하지 못하는 꼬마 스님. 주지 스님은 이런 꼬마 스님의 모습이 걱정스럽기만 한데 그래도 규칙은 규칙. 하루에도 열두 번은 더 바뀐다는 변덕스런 스리랑카의 날씨. 꼬마 스님과 코끼리의 마음을 아는 것일까?
비개인 오후, 코끼리가 걱정된 꼬마 스님. 휴식 시간에 몰래 빠져나와 코끼리가 지나는 길목에서 무작정 기다려보는데 꼬마 스님을 봤는지 못 봤는지 쫓기듯 스쳐 지나가는 코끼리. 제대로 보지 못해 내심 섭섭하기는 하지만 주지 스님의 허락 없이 행동했다간 더 큰 화를 부를 것은 불보듯 뻔한 일. 그저 먼 발치서 바라만 본다. 생이별도 이런 생이별이 없다. 마음이 심란하기는 코끼리도 마찬가지. 매일 아침 하는 운동이건만 오늘따라 발걸음이 천근만근이다.
හීනෙන් බය වෙනකොට හීනෙන් බය වෙනකොට අස්සා කටවල් තියෙන්නේ. ඒකට නේ ඒකට තමයි.
혹여 수행에 방해될까 마음을 다잡아 보지만 서로를 향한 마음을 막을 수는 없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 꼬마 스님의 수행을 가로막아서는 안 될 일. 꼬마 스님도 돌아서고 만다. 괜히 왔다가 쿠마리만 야단 맞았다. 애써 담담한 표정을 지어보지만 모든 일이 자신의 탓인 것만 같아 마음이 아픈 꼬마 스님. 그렇게 한참을 자리에서 떠나질 못했다. 여느 때와 다름없이 불공을 드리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코끼리 쿠마리. 며칠 전과는 달리 말도 잘 듣고 오늘은 왠지 진지해 보인다. 언제나 코끼리의 아침을 챙겨주던 꼬마 스님은 옆에 없고 오늘은 그저 숨어서 조용히 지켜보고만 있다.
මේක පෙර ඉස්සර ආත්මේ තියෙච්ච පෙර භවයක තියෙච්ච සම්බන්ධයක් කියලා තමයි හිතන්න වෙන්නේ දැන්. නැත්නම් හිතා ගන්න අමාරුයි මොකක්ද කියලා.
주지 스님의 마음을 알아챈 걸까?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꼬마 스님에게로 향하는 코끼리 쿠마리. 슬그머니 꼬마 스님에게 코를 내미는데 서로의 아픔을 감싸주고 보듬으며 가족처럼 서로를 의지했던 코끼리와 꼬마 스님. 주지 스님은 꼬마 스님이 이번 일을 계기로 더 성숙한 수도자가 되기를 바란다.
ආ අලියා මේ නන්දකීර්ති පොඩි හාමුදුරන්ගේ එක්කන් ගිය එක බොහොම හොඳයි.
හොඳයි.
ඔව්.
හරි හොඳයි.
හ්ම්.
ආ ආසයිද හාමුදුරුවෝ?
ආසයි, කැමති.
부처님도 인정한 이들의 사랑. 쿠마리와 꼬마 스님, 다음 생엔 진짜 엄마랑 아들로 다시 만나세요.